인생의 오르막길을 오르고 있는 너에게 지금 너는 마음속 깊이 책임감과 무게를 안고 묵묵히 걷고 있구나. 모든 걸 혼자 감당하겠다는 마음, 여기서 멈추면 안 된다는 다짐들. 그게 너를 계속 앞으로 밀어내고 있어. 정말 수고 많았어. 네 어깨 참 고단했겠다. 그래도 그만큼 네가 이룬 것도 많다는 거 잊지 마. 정말 대견해. 축하해. 그런데 친구야, 이제는 조금만 자신을 다그치지 않아도 괜찮아. 지금도 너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. 혹시 너를 너무 몰아세우고 있진 않니? 꿈을 향해 달려가는 네 모습 정말 멋지고 존경스러워. 하지만 가끔은 조금 쉬어가도 돼. 너의 길은 그렇게 잠시 멈춘다고 해서 멈춰버리는 게 아니니까. 두려워하지 마. 네 곁엔 너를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들이 있어. 그러니 조금만 더 믿어줘. 네 자신을, 그리고 이 길의 의미를. 지금 이 감정들조차 결국은 너를 완성시킬 테니까. 물 흐르듯 편안하게 주변을 돌아보며 너만의 속도로 걸어가. 곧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바라보는 그 순간이 반짝이며 찾아올 거야. 그건 누가 대신 만드는 게 아니야. 지금껏 잘 걸어온 너의 발걸음이 만들어준 길이야. 응원해. 정말 너는 이미 충분히 멋지게 잘하고 있어. 미교타로가 너의 마음에 보내는 편지.